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캐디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현재는 사업을 하고 계시지만 원래는 캐디 생활을 하셨잖아요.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22살에 시작했어요.
그럼 22살에 시작해서 한 몇 년 정도 일하셨어요?
일을 쉬었다 안 했다 하는 게 있거든요, 캐디분들은. 그러니까 겨울에 일이 없으니까 그런 거 다 빼도 7, 8년?
네. 되게 오래 했네요.
네, 좀 오래 한 편이에요. 어린 나이에서부터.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됐어요?
제가 넓고 푸른 잔디 이런 거 정말 좋아해요.
네.
자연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자연? 너무 좋을 것 같아. 사람 만나는 거 좋아. 그런 것 때문에 시작하게 됐어요.
아, 약간 단순하게 시작하시긴 했구나. 그러면 골프장에서 보는 조건은 좀 뭐가 있었어요?
조건이란 건 사실 별로 없어요.
아, 없어요?
캐디분들은 몸만 건강하고 학력도 별로 보지도 않습니다.
외모 안 봐요?
외모도 안 봐요.
근데 캐디가 제가 알기로는 수입이 다른 일보다는 좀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면접 때 좀 까다롭지 않아요?
그게 왜 없냐면요, 캐디분들이 신입이 100명이 들어왔어요. 70, 80명은 그만둬요.
아, 100명, 100명이 들어오면 네.
어차피 없어져요. 어차피. 그러니까 골프장에서 교육을 받다가 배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골프 룰부터 시작해서 사람 상대도 해야 되지. 해외 같은 경우는 골프 한 명에 캐디 한 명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골프 4명이 한 명이거든요.
네.
4명을 다 서브해야 되고 계속 이렇게 응대해야 되고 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내기 골프 하는 사람들 나가면은 하나라도 실수하면 끝나거든요, 거의.
아, 네.
너 때문에 망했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진짜 골프를 몰라서 그러는데 캐디 역할이 정확히 뭐예요?
네. 거리를 알려줘야 되죠. 골프장이 정말 넓거든요, 생각보다.
네.
그럼 공은 요만해요. 이게 몇백 미터씩 나가요. 막 200m, 250m.
네.
근데 그 공이 어디인지 정확히 파악을 해야 돼요. 처음에는 골프 공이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도 않아요. 너무 빨라서.
네. 되게 먼데도 그거를 파악해야 돼요?
네, 4명 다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처음에는 멘탈 나가는 거예요.
그럼 급여는 한 어느 정도 돼요? 현재 기준으로는?
캐디분들이 평균적으로 라운딩을 40번을 해요. 캐디피가 15만 원이거든요. 그럼 곱하기 40 하면 600만 원이잖아요.
네.
뭐 600만 원이 기본 깔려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팁이 있어요. 기분 좋으면 10만 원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고요. 10,000원, 2만 원 무조건 나와요. 골프는 뭐 고급 스포츠다 하니까 막 돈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많이 버시는 분들은 진짜 1,000만 원 가까이 버시는 분들도 있고요.
와, 엄청 많이 번다. 그럼 근무하는 남녀 성비는 어떻게 돼요?
캐디가 만약에 100명 있다 생각하면 남자가 한 20, 30명 있나?
확실히 여성분들이 많구나.
네, 맞습니다.
당연히 다 기본으로 벌어가시는 건 비슷하겠지만 성별에 따른 급여 차이도 좀 있어요?
네. 있죠. 아무래도 서비스업이잖아요, 이거는.
네.
우리가 만약에 호텔에 갔어요. 근데 응대하는 사람이 뭔가 여성분이 이쁘게 뭔가 딱딱딱 말씀해 주시면 기분 좋잖아요.
네.
뭐 그런 거랑 같은 이치라 생각하면 돼요. 근데 골퍼하고 5시간 동안 있어야 돼요.
네. 와, 너무 힘들다. 5시간 같이 있는 거는.
네, 그래서 진상을 만나게 되면요, 한마디로 돌아버립니다. 진짜 5시간 동안 이 사람이랑 같이 있어야 된다는 그 고역 때문에 정신적으로 고통스럽죠.
와니님은 개인적으로 적응하기 힘들었던 부분이 뭐였어요?
전 남자 캐디잖아요. 지금은 여자 골퍼분들이 정말 많아져서 상관이 없는데 옛날에는 할아버지분들이 많았고, 그러니까 할아버지분들은 여성분들 또 좋아하잖아요. 어린애들가 딱딱딱 해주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남자애가 나와서 하는 것 자체가 기분이 안 입고 온 거죠. 그런 것 때문에 정말 힘들었어요.
그럼 만약에 손님한테 내가 잘했어요. 그럼 다음에 올 때 지명을 하기도 해요?
네, 그럼요. 저는 정말 많았었어요, 당시에는.
네. 여자 고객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약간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나름 남자 캐디 치고는 얼굴이 여성스럽게 생겼잖아요, 제가. 그래서 저는 이제 여자 손님 전담 캐디로 전향을 했죠.
네.
제가 와니님 채널 좀 봤어요.
네.
거기에 정말 생소한 단어를 들었거든요.
네.
전 꽃뱀은 들어봤는데 풀뱀은 안 들어봤어요. 풀뱀이란 게 정확히 뭐예요?
풀뱀이라는 단어가 엄청 다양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골프장 꽃뱀을 풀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골프장 내기가 정말 많아요. 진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왔다 갔다 도 있어요. 한 홀에도 한 홀에.
아, 내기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빨아먹는 거예요, 한마디로. 돈을. 내가 여자인데도 골프를 너무 잘 쳐. 그냥 뭐 한 90타, 100타 쳐요.
네.
백순이에요. 얘기를 하다가 오빠 저희 뭐 그냥 가볍게 내기 하나 할까요? 재밌게? 하면은 남자분들 무조건 콜이죠, 뭐.
그쵸. 니까지 깨? 이러면서 내가 너한테 지겠냐?
예.
이건데.
뭐 그냥 하자고 하면 다 하잖아요, 남자분들.
네.
호구가 많아요, 골프장에.
음,
돈 많은 호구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내기 가는 거죠. 여자분들이 잘 치시는 분들은 진짜 잘 치거든요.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맞지 갑자기? 남자분들은 거기서 멘탈 나가죠, 아예.
음.
진짜 안 맞거든요. 골프는 멘탈 하나 나가잖아요. 안 맞아요, 골프가. 남자분들은 와이프 전화 한번 받으면은 공이 안 맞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laughs> 왜요? 와이프 전화로 받으면.
요즘 뭐 유튜브 컨텐츠 이렇게 보면은 와이프한테 전화하면은 막 더더더 떨고 막 이런 게 많잖아요.
네.
실제로 진짜 많거든요. 괜히 죄 지은 것도 아닌데 그냥 경찰차 지나가면 괜히 막 떨리는 것처럼 아무튼 그런 멘탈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골프 칠 때 여자분들 잘 치면은 멘탈 나가기 때문에 그럼 거기서 돈 다 빨아먹고 진짜 말도 안 되게 움직입니다.
아.
돈이 상상하는 그 이상이에요. 10,000원 하다가 진짜 뭐 필 받으면 5만 원짜리 치다가 그러면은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왔다 갔다 합니다. 저희는 옆에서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재밌죠.
그럼 거기서 팁스 나오겠네요?
많이 나오죠.
아.
진짜 많이 나와요. 그런데 나가면.
근데 어차피 아는 지인일 거 아니에요?
골프라는 운동이 4명이 합을 맞춰야 돼요, 무조건.
네.
그래서 조인 골프가 진짜 많아요, 저희 나라에는.
아, 모르는 사람끼리.
모르는 사람끼리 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4명이 시간을 맞춰서 멀리 골프장까지 가야 되니까.
그럼 풀뱀들은 자기가 같이 갈 사람 구해요 이렇게 뭔가 올리는 거예요? 아니면 남자들이 같이 갈 사람 구한다고 이렇게 올리면 풀뱀들이 거기 가는 거예요?
둘 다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어플이 진짜 많거든요.
아, 둘 다예요?
골프 조인 어플. 남자분들이 올렸어요. 여자분들이 가요. 남자분들은 완전 땡 잡았다 하죠. 여자분들 글 하나 올리잖아요. 남자분들 진짜 말도 안 되게 갑니다. 신청. 타짜 영화 보셨죠?
네.
호구 있잖아요. 이름이 이름이 막 하잖아요. 그런 남자가 밭이에요. 그냥 골프장에는.
바지요?
밭이죠. 그리고 김혜수 같은 분이 한 명 있다. 골프요 딱 입고 이쁘잖아요. 여성분들 많거든요.
아, 그렇죠.
골프장 가면은.
그리고 골프복이 좀 이뻐, 그리고.
골프복 입으면요 다 이뻐 보여요.
네.
진짜 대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완전 남자들 그냥 눈 뒤집히죠.
네.
골프 치고 싶어서 이 여자랑 골프 치고 같이 자연과 함께 좋은 거 먹고 끝나고 술 한잔 딱 하고 내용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여자분들은 모르죠. 그건 어떻게 될지 그 이유는.
네. 내기 골프로 돈을 뜯는 풀뱀이 있고 또 있어요?
네, 그거 하나. 네, 그거 하나 있고요.
다른 종류가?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골프 치면서 용돈 받아 사는 풀뱀입니다. 제가 말하는 풀뱀은 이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소모임이나 동호회나 이제 여자분들이 글을 올리거나 남자분들이 글을 올리거나 하잖아요.
네.
근데 이 두 번째 풀뱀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이 글을 올려요. 여자분들은 골프 치고 싶어서. 그린피라고 있어요.
네.
골프장 이용료로 갑니다. 이거를 20만 원에서 30만 원 해요. 두 번째 카트비가 있어요.
카트비.
카트비 10만 원이에요, 한 팀에. 그리고 캐디피는 한 팀에 15만 원. 그러면은 보통 한 30, 40 써요. 한 번 가면 1인당. 근데 남자분들이 글을 씁니다. 그린피, 카트비, 캐디피 다 공짜 지원해 드릴게요.
여자면.
여자면은.
네.
남자분들 여자 골프 치고 싶나 봐. 전 이해가 안 가는데 기성세대 분들은 그러고 싶나 봐요. 진짜 많거든요. 난 돈밖에 없고, 그 다음에 술 먹는 건 또 싫어. 어디 가라오케 가거나 이런 것도 싫어. 난 낮에 해야 돼. 왜? 와이프한테 걸리기 싫어 일단은.
아, 그쵸, 그쵸.
낮에 알리바리를 만드는 거야. 나 운동 갔다 와. 그러면은 저녁에 집에 가서 가정 할 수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남자분들 용돈을 줘요. 기름값 하라고. 기름값 30만 원이 보통입니다. 그리고 얼굴이 이쁘면은 100만 원도 줘요.
와, 참, 진짜.
진짜로요. 제가 그거 옆에서 봤고, 저기 멀리 골프장 가면은 골프 태까지 해줘야 돼요. 우리나라 웬만한 이런 그랜드 하얏트나 뭐 시그니엘보다 더 좋아요. 거기서 딱 숙소까지 다 해줘.
풀뱀 입장에서 참 안 할 이유가 없다.
안 할 이유 없죠. 솔직히 여자면 안 할 이유 없죠. 그리고 인스타 사진 찍으러. 왜냐면 골프장 가서 사진 찍어야 되거든.
있어 보이니까.
골프 렌탈샵이 있어요. 여자분들은 또 엄청 많아요.
아, 굳이 안 사도 되는구나.
안 사도 돼요. 업체들도 똑똑한 거죠. 얘네들 골프 왜 살 돈 없으니까 렌탈샵을 딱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럼 여자분들 옷 빌려서 이쁘게 쫙 입고 가잖아요. 대박이에요, 진짜.
아, 렌탈샵 좋다.
머리 잘 쓴 거죠. 사업 잘한 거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쁘게 입고 가서 골프 공짜로 치고 인스타 사진 찍고 용돈 받고, 제 주변에 몇 명 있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풀뱀은 그러면 나중에 스폰을 받는다 이런 것까지 염두에 해두고 움직이겠네요?
그런 여자들 많죠.
프리미엄 탈모 샴푸 러빔을 빠르게 소개합니다. 저는 늘 촬영에 있다 보니 머리를 만지고 스프레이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머리를 감고 나면 머리카락이 많이 빠져서 너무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러빔 탈모 샴푸를 쓰고 나서는 머리를 감고 나서 빠지던 머리카락 수가 대부분 줄었고 머리를 말리고 나면 뿌리 볼륨이 살아나고 모발도 엄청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또 멘톨 성분이 첨가돼 엄청 시원하고요. 탈모 케어의 핵심 성분인 징크피리치온, 실크 아미노산, 판테놀, 바이오틴 성분이 들어가 있어 두피 모발 건강과 탈모 증상 완화에 확실한 도움을 줍니다. 탈모 증상 완화, 지금 바로 러빔하세요.
생각을 해보세요. 100만 원 줬어요. 그냥 골프 공짜 다 해주고 마신 거 다 사주고.
네.
남자분들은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까 이분도 솔직히 어느 정도 해줘야 돼요. 남자 비위도 맞춰줘야 돼요.
네.
용돈 받고 하니까. 그러면은 여자분들은 뭐가 되겠어요? 이게 갑자기 관계가 갑과 을로 살짝 바뀌어요. 어느 순간 살짝. 그러면은 스폰이 우연찮게 돼요.
되게 자연스럽게 되겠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보통 가라오케 술집 이런 것도 봐도 처음에는 그냥 용돈벌이로 했다 갔다가 빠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똑같습니다. 이것도 완전 빠져요.
그럼, 네. 풀뱀들은 딱 보면 알아요, 그러면? 와니님은?
딱 보면은 다 보여요. 그래서 인스타 이렇게 보면은 아, 풀뱀이네.
네.
그리고 제 주변에 그런 여자들 많아요. 솔직히 얘가 무슨 능력도 없는데 저도 어떻게 보면 좀 꼬여있는 걸 수도 있어요. 뭐 남의 인생인데. 근데 저는 골프업계에 있다 보니까 뭔가 그런 사람이 싫더라고요. 진짜 골프를 즐기시는 여성분들이 이런 애들 때문에 안 좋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풀뱀분들 너무 활기치고 다니니까 요즘 어린 친구들 인스타 보잖아요.
네.
보면은 막 부러워하잖아요. 그분들도 다 벤츠 타고 다니거든요.
있어 보이니까.
전부 다.
네.
1,000만 원, 2,000만 원 그냥 벌어요. 돈 벌기가 너무 쉬우니까 현금 들어오잖아요. 세금 없지.
놀면서 돈 버네, 그냥.
놀면서 뭔가 인스타 사진 찍고 이쁜 골프웨어 쫙 입고 벤츠 타고 포르쉐 타고 그러면 어린 친구들이 뭘 보겠어요.
네.
다 부러워하잖아요.
그렇죠.
얘네들 사람들이 별로 안 봤으면 좋겠다. 어린 친구 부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남의 인생 부러워하지 마. 보이는 거 별거 없어. 그래서 제가 그 풀뱀 영상을 만들게 됐고,
우리가 1부에서 풀뱀을 얘기했잖아요.
네네네.
결국에는 풀뱀을 이용한 남자들은 유부남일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럼 유부남들이 와이프랑 왔을 때랑 풀뱀들이랑 왔을 때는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당연히 다르죠. 엄청 다르죠.
어떤 특징이 있어요?
부부끼리 골프 치면 아예 신경을 안 써요, 일단은. 이 사람이 저기 치던 말던 그냥 카트에 앉아서 핸드폰 보거나 담배 피거나 하는 거예요.
서로
그리고 잔소리가, 운전 가르칠 때 남자분들이 잔소리 엄청 많이 하잖아요.
겁나 하죠. 디테일하게 하죠.
왜냐면은 여자분들은 공감지각 능력이 살짝 떨어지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이건 여자분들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하나 틀리면은 남자분들이 뒤에서 한숨 쉬고 진짜 난리를 치거든요. 뒤에서 뭐 하냐고.
네.
그래서 여자분들이 막 울먹울먹거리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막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하다가 캐디 오빠 카트 좀 불러줘요. 그래서 짐 싸고 진짜 집에 가요. 그 정도로 진짜 분위기가 안 좋아요.
그 정도로 안 챙기는구나, 와이프를. 네. 반대로 부부가 아닌 경우에는 어때요?
부부가 아닌 경우에는요, 남자분들이 간과 쓸개 다 빼줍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나이가 아직 어리잖아요.
네.
누구든지 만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기회이죠.
네.
한마디로 기회.
그쵸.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없다 보니까 간과 쓸개 다 빼주는데 공을 칠 때 티를 꽂고 치잖아요, 처음에.
네, 네.
그럼 남자분들이 가서 티까지 다 꽂아줘요. 그 뒤에서 자기야 좀 왼쪽 좀만 왼쪽 볼래? 좀만 오른쪽 볼래? 오, 좋아 좋아. 좀 딱이야. 쳐요. 만약에 공 이상하게 갔다. 그럼 자기 공 주머니에서 꺼내서 하나 더 쳐. 근데 그걸 캐디분한테 허락을 맡아야 되거든요.
네, 네.
골프장은 또 진행 문화가 있어요. 빨리빨리 쳐야 돼요.
아, 아,
뒷팀에 방해되지 않게. 그래서 자기는 공을 안 치고 저한테 미리 팁을 주죠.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5만 원 딱 쥐어주면서 우리 저기 잘 좀 챙겨줘. 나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뭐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아, 난리 났네요, 아주 그냥.
그리고 여자분들 저기 공이 개울가로 굴러갔다. 막 뛰어가서 주워오고.
와.
<laughs> 여자분들은 거의 접대받는 거죠, 여자분들은.
와, 참.
<laughs>
일부에서도 얘기했지만 참 여자분들이 골프 치기는 다 남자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여자 골프는요, 좀 위험한 발언 몇 개 할게요.
네.
여자분들 보면은 일하기 정말 싫어하고 막 어디 막 놀러 다니시고 요즘 다 그러잖아요.
네.
솔직히 아까 풀뱅 그것처럼 놀고 먹고 돈 받으면 살 수도 있고 인스타에 좋은 사진 올릴 수도 있고, 우리나라 그리고 골프 인플루언서 분들 보잖아요.
네.
그분들만 봐도요 이쁘죠. 근데 골프 업계에서는 여자분들 그냥 골프 친다고 하면 다 협찬해줘요. 물품 지원 다 해주고 파티 초대 다 오세요. 팔로워가 1000명밖에 안 돼요. 오세요. 이걸 만든단 말이에요, 골프 업계는.
근데 이쁠수록 대우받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거기도.
이쁘면은 천국이죠.
아, 천국이요.
또 여기서 또 위험한 발언 하자 하면은 화류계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밤에 일하고 술 마시고 힘들잖아요. 이쪽에 오면은 더 편하게 더 쉽게 돈 벌 수 있습니다.
아.
그만큼 우리나라 골프 시장이 여자분들한테는 엄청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제가 본 영상 중에 화류계가 골프 치는 과정이라는 영상 그 썸네일을 봤어요.
아, 예. 위스키 마시면서 골프 얘기하면 끝도 없거든요.
네.
분위기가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자분들이 위스키 먹으면서 골프 얘기하다가 골프 잡는 거예요.
네.
그럼 당연히 그 골프목을 내줘요, 남자분들이.
그치.
그리고 골프 치고 그 술집으로 가는 거예요. 바 같은 경우는 보통 여자분들이 데리고 와서 술값이 100만 원 나왔어요. 그럼 인센티브 내 손님이니까 또 자기한테 얼마 오거든요. 그리고 뭐 아까 얘기했잖아요. 골프 업계 호구들 많다고.
네.
데리고 오는 거예요. 와서 그냥 술을 왕창 시키고 호구 치는 거죠. 또 여자분들은 여기서 일석삼조인 게 인스타 사진 올릴 수 있지, 골프 칠 수 있지. 골프 치면 진짜 기분 진짜 좋아요.
쳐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가게 데리고 와서 술 먹을 수 있지, 인센티브 받지, 거의 뭐 천국이죠 뭐.
그럼 화류계 계신 분들은 골프 치시는 분들 진짜 많겠네요.
네, 많아요.
화류계 분들은 풀뱀과 좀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르잖아요. 보면 알아요? 특징이 있어요?
제가 느낀 바로는 화류계 분들은 인스타 잘 안 해요. 이상하게. 그냥 가볍게 하는 스타일. 풀뱀 분들은 이런 말 하기 진짜 뭐한데 우리나라 골프 인플루언서 분들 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많은 대다수의 분들이 풀뱀일 거예요. 그렇게 살 수가 없거든요.
네.
자, 맨날 맨날 골프 치러 가. 맨날 맨날 좋은 거 먹고 다 해. 옷도 맨날 기깔나게 입고 좋은 차 타고 다녀. 그렇게 살려면요, 한 5천 벌어야 돼요. 한 달에.
네.
그렇게 벌어야지만 내가 맨날 골프 치고 놀고 먹고 좋은 거 입고 좋은 거 먹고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렇죠.
골프 인플루언서에서 다 그렇게 살거든요. 맨날 골프장 있어요. 근데 여자 두 명이서 맨날 사진 찍어. 남자 두 명 어디 갔는데?
맞아요. 그 약간 그 특징이 있어. 항상 남자랑 안 찍고 여자들끼리만 찍는.
네, 여자들끼리 찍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여자 만나면 걸러야 될 사람들, 뭐 오마카세, 필라테스, 골프 하잖아요. 골프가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골프 치는 여자 전 안 만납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네.
정상적인 사람 많습니다.
네.
근데 이런 사람이 더 많으니까 이 시선이 우리나라가 완전 이렇게 돼버린 거죠.
네. 예전에 유튜브에서 봤는데 스크린 골프장에도 여성 접대부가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스크린 골프장 내에서 그런 게 있어요?
그것도 풀뱀이죠. 똑같은. 그러니까 똑같은 구조예요. 똑같습니다. 거기서도 똑같이 여자하고 술 한잔 하면서 골프 치는 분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골프장이냐 스크린 골프냐.
네.
그리고 골프장에 갔어요. 풀뱀 분들이랑 같이 골프를 치려고 하는데 비가 와요. 막 골프를 못 치잖아요. 스크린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저는 골프 안 쳐서 모르는데 제 친구가 이제 골프 연습장을 가면 그렇게 이쁜 여자들 많다고.
<laughs> 네. 그거는 잠깐의 타이밍일 거예요. 연습장 가면은 여자분들 보는 게 손에 꼽아요. 거의 다 40대, 50대 남자분들만 깔려 있어요. 일반 여성분들이 왜 거기서 골프 연습을 뭐하러 해요?
하긴 돈 받고 나가면 되니까.
그냥 나는 돈 받고 필드 난 일인데?
아. 그럼 반대로 여자분들은 좀 이쁘고 하면은 어쨌든 돈 쓸 일도 없고 골프 치면서 돈도 벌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런 남자는 없죠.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왜요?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저는 유튜브 이렇게 댓글 이렇게 보게 되면은 너가 그런 애 아니냐.
없어요?
지금 저도 골프 자주 치거든요.
네, 네.
나름 이거 아, 뭐 그쵸.
사업한 돈으로 치는 거잖아요.
저도 다 열심히 살고 있는데.
네.
근데 전 진짜 아니거든요.
아니님은 아니니까.
아, 전 아닌데 있긴 있죠.
네.
정말 소수예요. 이건 진짜 소수인데요. 캐디 분들 중에서 진짜 잘생겼어요. 키도 크고 연예인 같고 진짜 골프도 기가 막히게 쳐요.
연예인 같아. 네.
그러면 여자 손님 나가잖아요. 레슨 뒤에서 다 해줘요. 막 피지컬도 좋아요.
네.
잼뱅님 피지컬 정도 될 거예요. 잼뱅님도 캐디 하잖아요.
네.
돈 잘 버시겠다.
아, 그래요? 캐디? 아, 캐디.
<laughs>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좀 이렇게 조각 미남상 좋아하잖아요.
네.
잼뱅님처럼 약간 조각 미남상에다가 키도 크고 골프도 잘 치고 하면 꿈벅 죽거든요. 진짜 약간 송승헌 살짝 닮으셨거든요. 이렇게 조각처럼 생기셨으니까.
뭐야 이건? 그만해, 욕먹어요.
<laughs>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나가서 레슨 해주고, 회원님 good shot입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하면 진짜 여자분들 입이 여기까지 걸려있어요. 그러면은 지정 캐디 맨날 해요. 용돈을 막 주고 차 받는 캐디 분들도 받고요. 저는.
와, 차를 받아요?
네.
그럼 밖에서 만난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만난 거죠, 그 사람은. 근데 여자 캐디분들 이런 제안 진짜 많아요.
근데 이거는 뭐든지 다 양과 음의 법칙이에요.
네.
잘생기고 하면 좋잖아요.
갑자기 궁금한 게 손님들한테 뭔가 이렇게 은밀한 제안을 받아본 적이 있죠?
네. 네. 아, 당연하죠.
예를 들면 어떤 제안이 와요?
번호 좀 줘요. 막 이런 거 엄청 많았어요.
네.
그때 당시엔 어렸으니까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같이 골프 치러 가요. 근데 그때 골프 잘 못 쳤거든요.
네.
그냥 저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가 한번 얕게 살아보고 그랬나? <laughs> 이런 생각도 가끔 들기도 합니다. 네.
캐디라는 직업에 장단점도 좀 뚜렷하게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돈 관리만 잘하면 돈도 잘 벌 수 있고요. 그리고 골프도 배울 수 있고요. 이게 정말 큰 자산입니다. 골프를 배운다는 거는 나중에 정말 이게 피가 되고 살이 되거든요. 내가 나중에 비즈니스를 했을 때 이만한 운동이 없어요. 같이 골프 치고 운동하고 같이 사우나도 하고 같이 밥 먹고 할 거 다 했어 이거예요. 골프 매너도 배우고, 골프는 매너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사회력도 높아집니다. 확실히. 맨날 새로운 사람 만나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분들이 또 돈 있는 사람들인데 다 격식 있는 사람들 많아요. 많은 걸 배웁니다. 아, 이런 세상도 있구나.
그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하나에 계속 묶여만 있으면요, 캐디분들 맨날 현금 받고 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을 막 못 모으신 분들이 많아요. 돈을 그냥 막 쓰고 맨날 골프 치는 데 빠져 있어서 내 미래 플랜을 잘 못 만든다든지 뭐 이런 게 단점이지 않나.
네.
뭐 어느 직업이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실 때 와니님이 댓글로 좀 이렇게 오해받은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아, 예, 예.
그럼 이 캐디라는 직업이 받는 편견이나 오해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남녀 성별로 좀 다른가요?
남자분들은 좀 덜해요. 남자분들은 보통 프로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살짝 덜한데, 여자분들 이게 5시간 동안 이런 직업이 없다 했잖아요.
네.
너네들 술집 애들은 다를 게 뭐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네? 다를 게 뭐냐?
근데 <laughs> 그거는 골프를 잘 모르시는 분들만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이것도 캐디마다 또 달라요, 사실은.
네.
이쁘다는 이유로 그냥 대충대충 일하는 캐디분들 많거든요. 채도 안 갖다 주고 남자분들 이용해서 그냥 가져가세요. 저도 그건 인정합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약간 편견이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근데 진짜 잘하는 캐디 만나면요, 골프 진짜 잘 되거든요. 캐디분들은 정말 프로페셔널한 게 많이 필요로 합니다. 정말 배울 게 너무 많고 4명을 상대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힘든 것도 많고요.
네.
그래서 정말 그런 편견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새벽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몸도 힘들거든요.
네.
사람 상대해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그런 편견은 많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사실은 유튜브 시작했던 것도 있고요.
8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을 하셨는데 통틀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가수 닉쿤 아시죠?
네.
닉쿤님이랑 같이 라운딩을 했었어요.
네.
근데 그분이 골프를 1년 배웠는데 프로급 실력을 갖고 있어요. 그 정도 치려면 제가 보기에는 한 5년 쳐야 돼요. 와, 골프 진짜 잘 치시는 거예요. 매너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저는 그렇게 매너 좋은 사람 처음 봤어요. 그래서 같이 막 하는데 제가 막 힘드니까 갑자기 제 채를 갖고 가서 힘드시죠? 자기가 좀 도와주겠다 하면서 너무 심한 거예요, 매너가.
네.
말도 안 되게. 잘생겼잖아요. 또 진짜 잘생겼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마지막에 캐디피 주는데 돈 봉투에다가 딱 주는데 자세한 액수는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네.
봉투가 막 이만해요, 진짜로.
네.
그래서 와, 쩐다. 저렇게 남을 배려하고 돈도 딱딱하고 골프 실력도 있고 유명해.
또 심지어 유명해.
또 춤도 잘 춰.
네.
<laughs> 잘생겼어.
네.
그런 기억이 나네요, 지금.
일하시다 보면은 주 고객층 중에 직업 비율을 나누자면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낮에 오는 사람, 야간에 치는 사람 좀 다릅니다.
네.
야간에 치는 사람들은 불법한 사람들도 많이 와요. 그리고 어린 친구들, 낮에 칠 돈은 좀 부담되고 이런 친구들은 야간 경기 많이 하거든요.
아, 밤이 더 저렴하구나.
야간 경기가 좀 더 저렴해요.
네.
낮에 황금 시간대 오는 사람들은 어느 기업 대표님이나 회장, 사장, 팁을 많이 주기보다도 그런 분은 또 여자 캐디분들이 지정으로 다 빠져나가요, 일단은.
그런 분들도 좀 팁 많이 줘요? 아, 지정을 하고 왔구나.
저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대기업 그 사모님들 많이 나왔다고요.
네.
그분들 전담 캐디였거든요, 제가. 그리고 공무원분들이 일 빼고 많이 와요. 얘기가 막 나눠져요.
네.
근데 오늘 뭐 시청, 동사무소 이렇게 했는데 몰래 나온 거 딱 봐도 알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아, 우리나라 어떻게 되려고 하지?
네. 네. 일 안 하고.
<laughs> 이런, 네, 그래서 아, 우리나라 공무원분들 일 빼고 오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전체 직업을 다 말씀하실 수 없지만 내가 이 직업은 알아본다 하는 것처럼 뭔가 직업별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특징 있는 직업은 제가 마음이 좀 아팠던 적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요, 의사하고 제약회사 직원이에요. 갑과 을의 관계가 정말 확실하거든요. 이 사람들은 장난이 아닙니다.
네. 네.
의사분들이 제약회사 직원분들한테 너무 갑질을 많이 해요. 솔직히 말해서 불쌍해 죽을 정도예요. 예.
그럼 예를 들어 어떤 갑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 4명이에요. 골프 치러 이제 끝났어요. 누군가 오는 거예요. 그 제약회사 직원이에요. 통화하면서 들었어요. 너 데리러 와. 제약회사 영업 사람들이 데리러 온다니까요. 골프 치러 갔다가 오는 것까지 해준다니까요. 그리고 골프 칠 때 의사가 내기하자고 해요. 돈 내기를 막 하잖아요. 그럼 제약회사 직원이 일부러 계속 져요. 돈 엄청 나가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 돈은 어디서 났고 어떻게 이루어지는 구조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맞춰주려고 하고 돈도 계속 이뤄주고 의사는 갑질하고 내가 좀 더 위에 있다는 그게 너무 심하거든요.
네.
그런 거 보면서 마음도 아프기도 하고 와, 진짜 열심히 하신다. 그분도 어디 가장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캐디들은 이런 손님 안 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싫어하는 손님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회원, 골프장 회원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기네들이 위에 있다 생각하니까요. 똑같은 사람이고 누군가의 자식이고 존중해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린에서 퍼팅할 때 한마디라도 하면은 나 여기 회원이야. 아, 너 말하지 마 그냥. 나 이 코스 다 하니까.
네.
신경 쓰지 마. 알아서 한다니까.
네.
진짜 있거든요.
아, 캐디가 말을 하면?
야, 나는 일을 해야 되는데 호님 이거 좀 보세요, 이쪽 보세요 해야 되는데 야, 너 가만히 뭐 이런 갑질이 제대로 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그런 사람 제일 싫어하죠. 그분들도 좋은 사람이었을 거예요. 근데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네.
그리고 골프장 가면은 어깨가 살짝 올라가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근데 그분들은 더 심하겠죠. 그래서 저희도 캐디분들 이렇게 만나면은 블랙리스트 쫙 다 있거든요.
네.
얘는 손진상이다. 괜히 막 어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캐디분들한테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저는 캐디 경력이 많을 때 어떻게 했냐면요, 회원들끼리 소문이 많이 돌아요. 한 골프장 회원이에요. 뭐 잼뱅 회원, 뭐 진상이라더라 이런 말 들으면 안 돼요. 왜냐면 회원들끼리 골프를 치거든요. 저는 얘기를 하죠. 회원님, 혹시 다른 회원님들도 회원님 이렇게 골프 치는 거 아세요? 얘기를 하면 아무 말 못해요. 그때부터는. 저는 그런 식으로 사람을 대했습니다. 그런 진상 부리면요.
또 싫어하는 손님이 있어요?
여자 4명이요.
<laughs> 왜요?
그걸 사포라 부르거든요. 사포.
사포? 네.
사모님 4명, 사포라 해요.
아, 사포.
그 이름도 다 뭔지 아세요? 무슨 자, 무슨 옥, 무슨 희. 여자분들이 비하한 건 아니고 저희 엄마도 있잖아요. 그분들도 사랑하는 누군가의 엄마일 테고 존중하는데 나가면 진짜 정신 나갑니다.
네.
말씀이 너무 많으시니까 4명 다 키리 오빠 이게 어디 봐? 오르막이야 내리막이야? 오르막이야 내리막이야? 좌측이야 오른쪽이야? 이 4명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와, 진짜 일 끝나잖아요. 집에서 그냥 바로 기절이에요. 만약 여자분 4명이서 돈 내기를 하잖아요.
네.
1,000원짜리 내기예요. 1,000원짜리 내기 하는데 싸워요 막. 저한테 와서 캐리 오빠 저 언니 봤어? 쟤 얼굴 왜 저래? 웃기지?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해요.
네.
예, 좀 그렇긴 하네요. 얘기를 해요. 그러면 또 두 명이 따로 와서 쟤는 아까 왜 기집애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 그러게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힘들어. 힘들어.
사람 그 4명 봐주는 게 진짜 기가 제대로 빨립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이제 퍼팅을 할 때 방향을 두거든요. 그거를 원래 골퍼가 해야 돼요. 방향을 두고 쳐야 되는데 그걸 다 캐디한테 맡겨요. 전부 다. 그러면은 저희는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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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봐주고 말해주고 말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이게 무릎이 거의 도가니가 나갈 정도예요.
아, 그거 한 번 돌면은 다음 타임 못 하겠다.
그 정도로 진짜 몸이 아작이 나요. 그것 때문에 그런 분들 나가면은 캐디분들 아, 사모님 4명이야.
네.
너무 힘들어요.
그 일하다가 위험한 것도 있어요?
위험한 거 있죠. 골프공은 못 치는 분들은 좌우로 왔다 갔다 해요, 공이.
아,
그러면은 저기 멀리서 공이 확 와요.
네.
그 제가 맞았어요, 만약에. 바로 즉사예요. 그만큼 위험합니다. 근데 많죠.
맞은 사람 있어요?
저도 이런 데 많이 맞아봤어요.
어,
여기 복숭아뼈 맞으면은 못 걸을 정도예요. 너무 아파서.
어,
눈 맞아서 실명되신 분들도 있어요.
어.
재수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위험하죠, 사실은.
그럼 캐디분들이 룰이 있을 거잖아요. 캐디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이런 것들도 있어요?
골프 잘 치는 캐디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럼 손님들이 한번 쳐주시면 안 되냐.
아, 대신 쳐달라고? 네.
아니 뭐 그런 것도 있고 재미로 거기서 쳤다가 잘리는 캐디분들 몇 명 있어요.
네. 왜요, 왜요?
아니 너는 일을 하러 왔지 지금 뭐 하는 거냐.
네.
그래서 뭐 그런 거 하지 말아야죠.
아, 그거 있었고.
<laughs> 그리고 사적으로 연락처 주고받고 뭐 그런 거 가끔 가다가 여자 캐디분들 한두 명씩 있어요. 골프장 회원, 뭐 어디 대표, 사장, 회장 연락처 주고받고 골프장 그만두는 경우도 몇 번 봤습니다. 별로 없어요 근데.
힘든 것도 많이 얘기했는데 당연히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크시다고 말씀하셨지만 진짜 그만두고 싶다 했던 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예, 저는 네. 캐디분들은 근무가 굉장히 탄력적이에요. 어떤 날은 새벽에 출근해서 아침 일찍 끝나는 경우도 있고, 새벽에 출근해서 오후 늦게 끝나는 경우, 야간 경기일지 오늘 새벽 출근일지 오후 출근일지 모르는 거예요.
아, 그날 대봐서 하는 거예요?
전날 알려줘요.
아, 전날, 전날.
전날 스케줄 순번대로 돌다 보니까 내가 어느 순번에 걸릴지 계산을 해야 돼요. 막 어떤 사람 휴무고 추가 팀 뜨고 막 이런 경우 막 이렇게 있거든요.
네.
스케줄이 정말 복잡하거든요.
네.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일을 좀 오래 하셨잖아요. 오래 캐디를 하신 분들은 직업병이나 일상생활에서 습관들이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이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어요?
성격이 진짜 빨라져요. 제가 성격 진짜 빨라요. 그러니까 캐디분들은 성격 다 빨라요. 골프장에서 압박이 들어와요. 골프 치는데 빨리빨리 움직여줘야 돼요, 앞으로.
뒷팀이 기다리면은 컴플레인 계속 들어와요. 빨리 치라고?
네.
고객한테 빨리 치세요 할 수도 없어요. 이 사람 돈 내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거예요. 고객님 좀 더 빨리 움직이실게요 이러면은 왜 그러냐고 우리한테. 이런 경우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싸워요. 고객하고. 많이 싸웁니다.
네.
그럼 막 뛰어야 돼요. 막 달려가고 빨리빨리 해야 되고 진짜 이 네 명을 늦은 손님 있으면은 내가 더 빨리 움직여야 돼요. 막 정말 빨라집니다, 성격이.
네. 캐디라는 직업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시니까 이런 사람은 좀 안 맞는다, 하고 싶어도 이런 사람은 조금 안 했으면 좋겠다.
소극적이신 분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사람들 응대해야 되니까. 근데 그게 또 바뀌거든요, 좋게. 적극적으로 바뀌어요, 사람이. 힘든 건 또 뭐냐면은 몸이 느린 분들은 안 맞아요. 뭔가 느긋느긋한 사람들은 절대 못해요.
빠리빠리 해야 되니까.
많은 분들이 그만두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럼 이런 사람은 진짜 잘 맞더라 하는 사람도 있나요?
좀 약삭 빠른 친구들 있잖아요. 어디 가나 있잖아요.
네.
그런 분은 거의 최고죠.
아, 그럼 8년 동안 일을 하셨는데 그만둔 이유는 뭐예요?
골프를 하다 보니까 많은 걸 보이는 거예요. 내가 몰랐던 세상도 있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내 지식과 내 경력을 살려서 해과 한번 해봐야겠다. 제가 라운딩만 한 4,000번 했거든요.
네.
내가 이렇게 쓰면 많은 분들한테 정말 좋은 정보를 알려주면서 사업도 할 수 있겠다.
그럼 지금 무슨 사업 하세요?
지금은 골프 용품 관련된 거 하고 있고요. 따로 가게도 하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습니다.
캐디를 하시다가 사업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그럼 캐디 했던 그 생활이 이 사업에 영향을 많이 줬나요?
네, 맞습니다. 골프 용품만 봐도 아이템적으로 기가 막힌 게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골프 칠 때 비가 오는데 장갑이 막 젖어요. 그립이 돌아가거든요. 안 맞거든요. 이게 안 돼요, 이게. 그때 제일 좋은 장갑이 공사장 장갑이에요. 빨간 색깔. 그게 기가 막히거든요. 이런 지식을 알고 있으니까 골프 장갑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아, 직접 개발하시는 거구나.
네, 이런 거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캐디분들이 만약에 깃대를 찍고 저 손님을 찍었을 때 깃대하고 손님과의 거리가 나오는 그런 기술이 나왔어요. 그런 제품 같은 거 소싱하고 있고 같이 협력하고 있고 이상입니다.
그럼 캐디라는 직업은 추천하시는 편이에요? 비추천하시는 분이에요?
추천은 매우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회성이 많이 높아져요. 시야가 달라지기도 하고요. 부자인 분들은 이렇게 얘기 많이 들어보고 많은 조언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 보면서 영감도 많이 얻기도 하고요. 그리고 골프도 배울 수 있고 돈도 잘 모아서 내 사업도 할 수 있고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제가 골프장 생활하면서 느낀 게 사람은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서로 존중해가는 사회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들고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잼뱅TV 여기 있잖아요.
네.
잘생기셨어요.
그런 말 하지 마요. <laughs> 욕먹어요.
<laughs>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캐디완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